안녕하세요. 달라스 연합교회 유희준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찾아오십니다. 예수님을 죽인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문을 걸어 잠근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지요. 본문의 이전 상황을 생각해보면 이러한 인사는 참으로 놀랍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잡히시자 한 사람도 그 곁에 남지 않고 도망쳐 버렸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라는 곳으로 향하였고, 또 어떤 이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또 저주하기도 했었지요. 만약 우리가 이런 일을 당한 후에 제자들과 재회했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서운함과 분노에 사로잡혀서 또 실망감과 배신감을 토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리하지 않으십니다. 실패하고 낙심한 제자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따뜻한 말을 건네시지요. 연약하고 부족한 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과 자비를 우리는 다른 성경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신약의 많은 서신서를 보면 초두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인사가 등장하는데요. 사실 그 편지를 받는 교회들은 결코 온전한 교회들이 아니었습니다. 예컨대 고린도 교회는 각종 분쟁과 음행이 있었고, 갈라디아 교회는 복음을 오해 혹은 왜곡하여 방황하던 자들이 있었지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토록 불완전한 교회와 성도들을 향하여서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인사를 건네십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주님은 어리석고 연약한 우리를 큰 은혜와 사랑으로 품으사 자녀로 삼으셨고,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완전하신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태도나 반응을 따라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약할 때, 우리가 가난할 때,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했을 때에도 주님은 신실하게 은혜와 평강을 베푸시어 우리로 하여금 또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지요.
오늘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전에 겪어보지 못한 힘겨운 상황 속에서 낙심하기도 하고 두려움에 빠지기도 하지요. 본문의 제자들처럼 두려움과 근심으로 인해 마음의 문을 굳게 닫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십자가 사건 이후에 공포와 무력감에 휩싸인 제자들을 먼저 찾아오시어서 그들에게 평강을 베풀어 주셨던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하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십니다. 이 위로와 평강은 큰 공로나 자격이 있어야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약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죄가 많아 부끄러운 사람, 그 누구에게라도 주님은 찾아오시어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며 따스한 인사를 건네어 주시지요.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문제와 어려움이 끊이지 않는 세상 속에서 주님 안에 거하면서 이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